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, 오늘도 어, 이쁜 쿠션, 예, 시리즈 한번 저희가 다 모아보려고.
쿠션을 뽑으러 왔어요.
<laughs> 피카츄, 예, 두 개 있어가지고 두 개 한번 뽑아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
지금 고라파덕이랑 피카츄 두 종류 있는데
일단은 고라파덕 먼저 뽑아야 되나?
고라파덕부터 해야 되지 않을까?
음, 그래도 떼어 있으니까.
응.
누가 하던, 하던 건가? 좀 랩이 살짝 찢어져 있다.
맛있죠?
응. 오천 한번 넣어볼게요.
안 들리나? 안녕. <laughs>
뭘 안녕해? 벌써 안녕해? 여기 여기 역시 힘은 좋아.
역시.
여기서 위험한데?
그니까.
눌러볼까 한번?
눌러볼래요? 에이, 안 들어갔네.
응. 좀만 당겨줘도.
어.
한 번 더 눌러볼까? 아닌가? 뺄까? 집게를 뺄까?
누른다고?
집게를 뺄까? 내가?
눌러봐요.
응? 아, 이거 안 눌러진다.
에이, 안 내려가네.
응. 좀, 좀만, 좀 당겨졌다.
어, 근데 점점 땡겨지긴 한다.
어. 집게 안 빼면 되는데?
그러니까.
어, 집게가 안 빠져.
여긴 집게 빼는 게 좀 힘든 것 같아.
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.
다시 참으러 가는데?
밑부분 잡지.
응. 응, 집게가.
얘 진짜 집게 빼는 게 힘인 것 같아.
응. 됐다.
삼 초, 이 초, 일 초, 땡.
제발, 제발. 타고, 밑에 부분만 잡아서 뒤집기 좀 해줘.
힘을, 아이고.
뒤집기, 아이고. 다시 한 번만.
어, 피카츄가 보인다.
그렇지. 예, 아이고. 잡아서 뒤집기. 오케이.
오, 어라?
아이고. 벌써 오천 원 썼네? <laughs> 오천 원 한번 다시 넘길게요.
<laughs> 피카츄가 보인다. 저희 뽑-, 뽑았던 큐브츄도 있어요.
피카츄. 오천 원 한번 넣고. 하하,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? 지우개가 떨어졌네, 일단은. 아, 이거 어려운데, 이거? 집게 빠져갖고, 어, 집게 빼야 되는데, 이거?
그지? 어.
뺀 다음에.
어, 뺀 다음에 넣어야지.
어, 뭐야, 뭐야.
시간.
뭔가 집게가 이상해, 방금. 아, 근데 집게, 집게 빠지면 안 되는데? 아, 집게 뺐, 뺐어야 되는데.
제발요, 집게 좀 빠져.
이제 집게가 진짜 너무 안 빠지는 거지.
아이고.
삼 초, 아이고, 삼 초가 아니었군.
아이고, 아이고. 아, 아까 뺐, 뺐어야 했는데?
어?
아, 됐나? 이 정도면.
어, 이 정도면 됐는데? 세우기만 하면 되는데 빠지기만.
집게 안 빠진다.
옆에 구멍 조심해.
집게 아예 꼈어, 저기. 응.
아, 지우개가, 어?
누르기, 에, 됐다, 됐다. 아, 나오지 마, 나오지 마, 나오지 마, 야.
지우개가 걸렸어, 지금.
아이고, 씨.
어, 됐다. 됐다. 그 상태로 누르면, 어. 조심해. 어야?
잡아줘. 한 번 남았는데?
누르기가 더 좋지 않아? 잡, 잡는 게 나아?
응, 한 번만 잡아보자. 잘못했다가 망할 수 있어. 예, 잡고, 뒤집기. 좋았어. 좋았어.
오, 피카츄를 한 번 더 해볼게요.
그 다음에 피카츄도 해봐야 되는데? 만 원에 하나 뽑았네.
만 원에 하나 뽑았는데? <laughs>
그래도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죠? 어려운데 공기가 빵빵해서.
그러니까.
가자 피카츄야.
더비가 저 피카츄가 그렇게 갖고 싶다고?
와, 힘은 진짜 지우개야. 진짜 가는 데는 진짜 장사한다.
어, 그니까. 힘 진짜 좋죠.
응, 여기도 있네.
근데 힘이 좋아서 잘못 잡으면 진짜 끝이에요.
응, 응.
<laughs>
응, 조금만 늘리자. 집, 집게 너무 안 빠져.
근데 집게가 진짜 안 빠진다.
여기 빼기만 하면 돼. 빼기만 하면 돼. 안 빠져. 잡아야겠다. 오케이.
어야.
이거, 이거.
기회는 이제 세 번 남았어요.
세 번. 저, 안 돼, 안 돼.
파이리 쪽으로 끌고 와야겠다. 지우개가 뒤쪽에 있는데?
한번 누르기를, 아, 이거 누르기 안 된다. 음, 두 번 남았는데? 아, 넘어질 것 같아.
어, 또 너무 틀어야지 뭐 집게가 안 빠지는데.
아이고. 랩핑 다 찢어졌네, 저기?
파이리가 잡히나요? <laughs> 근데 진짜 힘은
랩이 다 찢어졌다. 안 돼. 아, 잠깐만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일 초.
아이고, 오천 또 나야겠는데? 마늘 한 마리 먹어야 되나?
어야, 만 원에 하나씩?
아, 랩이 다 찢어졌네 저거.
그래도 한번 살려봅시다.
일단 밑에 잡고.
응.
아, 잠깐만, 또 꼈어 랩이. 아, 잠깐만.
그러니까 이게 힘은 진짜 좋은데 잘못 잡으면,
안돼 안돼 안돼. 아이고 아이고, 랩이 껴버려서 많이, 랩이 너무 잘 달라붙네.
음, 잘못 잡으면 끝이에요.
아이고 아이고.
다시 잡아야지 뭐.
타고 가면서, 아, 이거 타고 안 갔다.
근데도 자꾸 올걸?
음.
<laughs> 그봐, 이게 진짜.
어, 올라왔다. 이거 뒤집기만 잘하면 될 것 같은데?
근데 너무 세로로 있어서 가로면 참 예쁠 텐데 아닌가?
응? 아, 랩이 또. 아, 잠깐만. 어. 랩이 너무 켜. 너무 작게 랩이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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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안 돼.
아이고 아이고.
그래도 뒤집어 줄 거야.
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? 이거를 이쪽 다시 잡아야 돼? 안 보여, 새끼. 잡고, 제발 힘 주고 끌어줘.
어, 그렇지, 그렇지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지게 넘어갔지?
어, 지우개 넘어갔는데 누를까?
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!
너
안돼, 제발요. 왜 저한테 이런 <laughs> 저한테 이런 시련을.
시련이.
다시, 아, 큰일 났구만. 아, 제발요. 아, 한 번에 다 났으면 좋았는데. 에이, 오천 또 넣어야 되나?
아, 전 한 번 더? <laughs> 어렵구만.
아이고,
이게 진짜 랩이, 와, 진짜 장난 아니구나.
빵빵해요. 아, 아까 넣어놨어, 넣어놨는데. 아, 누르기 아까 왜 나왔지?
음.
여기 잡아야 되나? 오케이.
그래, 차라리 파일이 위가 난 것 같아.
아니, 여기서 지우개가. 아, 잠깐만.
누를래?
누를까?
좀만 끌어당기면 안 되나?
아이고, 안 된다. 어.
그니까 누르면 끌어당겨.
근데 집게 빼기가. 오케이. 여기서 빠지면 돼.
근데 그럼 지우개가 뒤에 있어서 이 초, 일 초 땡.
잡아줘.
옳지, 옳지, 옳지.
오케이. 여기서 한번 눌러, 또 눌러야 되나?
어, 그래서 그냥 눌러. 뺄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.
아, 안 눌러진다.
근데 또 끌어당길걸? 그지?
지우개가 근데
아,
빵꾸 나왔네 저거?
그니까.
어떡하지?
보였어요? 집게가 들어가 있어요. <laughs>
아, 또 그래. 아, 빵꾸 나버렸어. 공기, 공기 랩핑이.
계속 눌러야 되나?
공기가 다 빠졌는데 지금?
어, 이제 집게 잘 나오겠다.
어.
설마 랩 집게? <laughs> 이제 가자.
집게 회전이 잡고. 와, 이거 이거 랩이 지금 다.
한 더 나올게요. 이제 나올 것 같은데, 그지?
아, 저 공기가 다 빠졌어 갑자기. 아, 근데 지금 지우개가
안 들어갔어.
음.
천천히 해. 삼 초, 이 초, 일 초.
누르기도 안 된다. 아, 큰일 나는데?
일단 나, 놔야 될 것 같아. 파일이 위에 이쁘게 놔요.
안 나죠. 아, 이거 안 잠겼어. 아이고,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? 그냥 좀 빼자. 줄이 꼬여서 그런가? 허허.
여기서 이제 될 것 같은데, 그지?
음.
<laughs> 아, 조금 안 들어갈 텐데.
아!
이런. 끼면 안 돼.
어?
어? 아, 지우개.
됐다, 됐다.
됐어?
아, 됐어.
어?
아, 드디어. 아, 뭐야.
몰라요.
됐다.
굿.
두 개 뽑았어요. <laughs> 귀엽죠?
완전 귀엽죠? 진짜 어마어마해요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지금은 이 커, 커피를 <laughs> 감사합니다.
착한 직원분.
<laughs> 지우개 딸랑딸랑 있는데 지우개는 뭐 저희가 드릴 거고 <laughs> 아무튼 여기서 두 개 뽑았어요.
감사합니다.
이쁘죠? 나중에 저희가 한번 리뷰 한번 싹 다 모아서 리뷰를 해야 되나? 아니면 조금 조금씩 리뷰를 해야 되나?
일단 상황 봐서.
네, 상황 봐서. 네.
<laughs> 맞아요.
또 물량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저희가 네, 어쩔 수 없이 네.
최대한 빨리 모아보도록 해볼게요.
네, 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
좋아요.
안녕.
안녕. 뿅.